닭 뜯을까?
아니, 내 건 뜯지 말이. 내 건 내가 뜯는데.
그럼 내 거 좀 뜯어줘.
그건 네가 뜯으라며. 하나, 둘, 셋.
내 안 나오는 거 맞나?
짜! 안 나온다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닭똥집이랑 무뼈 닭발, 통닭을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런 거 들고 딱 보여줘야 되는 거야.
통닭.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이거 몇 분이나 찍는데?
야, 이거 다 먹을 때까지.
그 닭 한 마리? 아까 그 레이저 그거 몇 분인데?
레이저?
눈가리 레이저 그거.
74번. 진짜. 빨리 먹어라.
아, 다리.
큰아빠랑 큰어머니는 부모님석에 앉으시기로 하셨어요.
잘 가라.
너무 감사하지. 옷은?
마침 우리 큰어머니가요 한복 입으셨어요.
이게 술 나와도 되나? 화면에.
아니시라니까.
여기 얹어놔도 되나?
아니다, 내가 먹는 거 아니다. 응.
너 대신 애기들 하셨나 봐. 넌 이제 만사가 편할 거야.
야, 이게
어떻게 결혼식 날 사고가 나?
응?
아니, 이게 닭발, 치즈 다 굽잖아.
아니, 몰라.
딸도 딸인데 기생이라는 게 오바는 거지.
이게 소맥.
소맥 못 보시는데.
소금도 안 찍어 먹나?
원래 소금 잘 안 쪄먹는데.
그럼 칠리 소스는 왜 사고 했는데?
좀 질릴만 할 때 칠리 소스를 먹어주면 맛있다.
우리 아빠랑 있잖아.
뼈 닭발 먹자.
죄송해요. 번거롭게 해드려서.
치즈 벌써 굳었다. 아니다, 그래도 이렇게 나온다.
어, 이거 한진이가 아빠였나?
응.
그럼 아까 그 사람들은 누군데?
이거 별로 안 맞나? 지금은 서로 아빠랑 딸이 모른다.
한진이가 아빠인지 모른다고?
응. 나는 김혜선이 애를 낳아가지고 한진이 집에다 놓고 가는 거야.
아,
청년 총각 시절에.
김혜선이 나중에 김혜선이 그 기생집 주인이지?
주인이 아니고 김혜선이 주방장이었지, 주방장.
아, 주인은 그 여자다.
너무 빨리 안 돼요.
무슨 보아.
응.
사랑이랑 맞춰서 천천히.
응. 교통사고 나서 대신해주는 줄 알고 보니까 친아빠 친엄마인 거라.
말이 되나, 저게, 씨. 야, 근데 이렇게 말하면서 하는데 나중에 친구가 어떻게 편집하는데?
신랑 입장이 있겠습니다.
알아서 편집한다.
닭똥집.
땡초 닭똥집이다 그거.
땡초 닭똥집. 맛있다.
이어서 그래서 대신 신부의 친한 친구 아버님이시고 또 신랑 측과는 그동안 친척 이상으로 각별하게 지내오신 금병원 원장님, 금호사님이 신부 아버님을 대신해서 신부와 같이 입장해 주시겠습니다.
한진이 병원장이가.
여러분께서는 이 점 양해해 주시고
와, 이 드라마에서 임수향 땡 잡았네.
신부의 앞날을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구?
임수향 땡 잡았네.
있겠습니다.
뭐 진짜 뭐.
아니 그래도 자기 친아빠가 뭐 어디 저기 노숙자보다 낫잖아.
아빠 이거 신기하지?
그때 네가 말한 그거가.
응.
그때 그 뭐랬 이름 뭐랬더라?
히비스커스.
아, 히비스커스인가 그거?
이게 복부 지방.
티백만 산 거가 니가. 그런 거 얼마나 돼 인터넷에?
나 모르겠다. 살 때 얼마 주고 산지 모르겠다.
이것 때문에 일부러 그래 먹는 거야.
아니, 나 원래 빨리 먹는다, 나.
그러니까 얹히지 맨날. 아, 맞다. 여기서 임수향이 기생집에서 일을 했었댔죠.
응.
아, 그 아저씨 눈에 레이저 나면서 진짜 웃겼는데. 근데 여기서는 그래도 그렇게 욕 안 먹었는데 그것 때문에 욕 못해. 암세포도 살아있는 생명체가 그런 걸 썼다가.
끝까지만 재밌었는데 점점.
그래, 그 MBC 이상한 거여서. 야, 이번에 마이크로다 금마 때문에 98년도에 그러니까 부산으로 치면 부산일보 같은데 그 지역 신문에 억수 크게 났다대.
그렇게 해먹고 튀었으면 그냥 그렇게 야반도주하고 맘먹고 튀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방송에
무슨
자기 아들 방송 보내,
절대 안 나와요.
실제 주인
자기 아들 방송 보낼 생각을 어찌했을까?
저한테 물려달라고 했어요.
나 초등학교 때부터 무슨 올블랙이라는.
공각을?
그래, 도끼랑 같이 했다대.
응.
자리도 아니고.
아, 그 사람들 진짜 간지독하다.
쌓아서 오 대표님 물러나시면 그 자리 내가
사람들이 모를 줄 알았나? 그 피해자들이 그걸 어찌 했겠노?
경력을 쌓다니 무슨
그 사람들은 그래 해먹고 뉴질랜드 가갖고 뭐 19억짜리 집을 사고 이러는데 그 피해자들은
그건 아니야.
그러고 나서는 그 피해자뿐만 아니라 그 자식까지 완전 개고생 구질구질하게 막.
학교 그만두고 공장 다니면서 빚 갚았다던데.
그러니까.
이번에 그 사건 터지고 댓글 달리는 거 보니까 막 이러던데. 난 그러니까 막 욕하면서 나는 저 새끼 눈빛 볼 때마다 이상하다고 했는데 사람들이 좋다 해서 이상하다 생각했다면서 막 이러는데 뭐 이제서 그런 얘기 하면 뭐야?
길거리에서?
아, 이상해. 벗어.
마이크로 부모가 진짜
고스레매.
어째 모를 거라 생각했지.
몰라, 진짜 몰랐던 것 같다고.
아니 그랬다. 자기도 몰랐겠지. 아니 그러니까 그 일 하는 건 알아도 그렇게 사기친 주가 조작해갖고 사기.
남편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좀 이거 편집이 제대로 되려는가 몰라서 내가 그걸 물론 말을 못하겠다.
그럼 말하지 마라.
이거는 편집할 거야 얘기하고 얘기할게.
이 아저씨 점쟁이가.
아이스크림 하나 먹고 저 끌게.
다무실 없잖아요. 차라리 다무실 설치시켜주세요, 원장님.
야,
자리에
방금 저 점쟁이가 얘한테 그 말한 거 아이가?
돈 딱 갖고 집만 싸면 돼.
만약에 너가 둘이 결혼하면 너가 시아버지.
맞다 맞다.
아 맞나? 신내림 한다고.
치료부터 치료. 가서 행복하게.
아, 또 딱
딱 하나 먹고 돼야 되는 거야.
요거트 맛으로 딱.
또 이것도 기가 막히게 알아채네.
이 부영가
이 드라마 어서 제법 오래됐잖아.
만져볼래.
성훈이나 임수향이나 그대로네.
미안해.
맛있다. 와, 술 엄청 좋아 보이네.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오늘 쓰죠? 대신 약속은 칼같이 지키죠?
근데 저런 것도 다 그거다. 술이나 향수나 병 막 이렇게 있어 보이게 하는 게, 만약에 그게 원래 10만 원이면
목숨 걸고.
곤약 가져와.
저 케이스 값이 6만 7만 원이라니까.
맨정신 아니잖아요.
안에 든 거는 3만 원이고. 방금 니처럼 사람들이 생각하니까 와, 저기서 좋은 건갑다 이렇게.
한 잔 더 따라. 아니 남자가 바람 필 수도 있지. 그걸 가지고 어? 아 죽을 이유도 셌다. 참 별 핑계를 다 대.
저게 말했잖아. 남자가 바람 피울 수도 있지. 저것만으로 바람 피웠어 봐라. 칼 들고 지린다 그거.
잘 때 분명히 내 팔 베고 잤는데
야 꺼라 이제. 아 끄고 저기 창문 좀 열어라. 존나 덥다.
바로.